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심지어 우주 전체가 아주 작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는 이야기 다들 들어보셨죠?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작은 알갱이들이 대체 어떻게 서로 딱 붙어서 이렇게 복잡하고 거대한 것들을 만들어내는 걸까요? 오늘은 바로 이 근본적인 힘에 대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모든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원자들이 그냥 제멋대로 먼지처럼 흩어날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서로 단단히 손에 잡고 물이나 공기, 그리고 우리 같은 생명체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걸까요? 그 비밀은요, 바로 원자들한테 아주 아주 강력한 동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 동기라는 게 바로 안정성입니다. 모든 원자들은 뭐랄까 좀 더 편안하고 안정적인 상태가 되고 싶어하는 그런 본능 같은 게 있거든요. 이게 바로 세상의 모든 화학 반응과 결합을 일으키는 핵심 원동력인 셈이죠. 자, 그럼 첫 번째 열쇠, 안정성을 향한 갈망. 원자들이 도대체 어떻게 자기만의 행복을 찾아가는지 그 방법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원자의 안정성은요, 전적으로 전자에 달려 있어요. 특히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들, 이걸 우리가 원자가 전자라고 부르는데 얘네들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느냐가 핵심인 거죠. 이 바깥 껍질을 전자로 빈틈없이 꽉 채우면 원자는 비로소 아, 이제 좀 살겠다 하면서 안정감을 느끼고 행복해지는 거예요. 근데 주기율표를 보면요, 태어날 때부터 이 완벽한 상태를 갖춘 애들이 있어요. 완전 부럽죠? 바로 18족에 있는 비활성 기체들입니다. 헬륨, 네온, 아르곤 같은 애들이요. 얘네들은 이미 안정적이니까 굳이 다른 애들이랑 엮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진짜 화학계의 완성형 아이돌 같은 존재죠. 그래서 다른 모든 원소들의 롤모델이 바로 이 비활성 기체들입니다. 나도 쟤네처럼 되고 싶다 하는 거죠.
자, 그럼 다른 원자들은 어떻게 해야 이 아이돌처럼 안정될 수 있을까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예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는 그냥 확 전자를 줘버리거나 뺏어오는 거. 다른 하나는 야, 우리 같이 쓰자 하고 공유하는 거죠. 안정성을 얻는 첫 번째 전략부터 한번 볼까요? 바로 이온 결합입니다. 여기서는 진짜 과감한 거래가 일어나요. 한쪽은 주고 다른 한쪽은 받고. 이 주는 자와 받는 자가 어떻게 만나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들여다보죠.
이 거래는 주로 전자를 쉽게 툭 버릴 수 있는 금속 원자랑 전자가 너무너무 필요한 비금속 원자 사이에서 일어나요. 전자가 뿅 하고 옮겨가면 어떻게 될까요? 준 쪽은 플러스 전기를 띠고 받은 쪽은 마이너스 전기를 띠게 되겠죠. 바로 이 순간 마치 자석의 N극이랑 S극처럼 서로를 엄청나게 강하게 끌어당기는 힘이 생겨요. 이걸 정전기적 인력이라고 하는데 이걸로 둘이 딱 붙어서 단단한 결합이 만들어지는 거죠. 아, 이 그림 보니까 바로 이해가 가시죠? 너무 귀엽네요. 제발 내 전자 좀 가져가 하는 친구랑 나 그 전자 딱 필요한데 하는 친구가 만난 거예요. 진짜 서로의 니즈를 완벽하게 채워주는 화학계의 그야말로 천생연분 아니겠어요?
이거 제일 대표적인 예가 뭔지 아세요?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소금, 염화나트륨이에요. 자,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볼게요. 먼저 나트륨, 얘는 전자를 하나 버리고 싶어 해요. 그리고 염소, 얘는 전자가 딱 하나 필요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나트륨은 염소한테 전자를 휙 줘버리죠. 그 결과 나트륨은 플러스 이온이 되고 염소는 마이너스 이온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단계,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그렇죠. 서로 강하게 끌어당기면서 딱 붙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거래가 딱 한 번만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수억, 수조 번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레고 블록을 착착 쌓아 올리는 것처럼 엄청나게 규칙적이고 아름다운 3차원 구조가 만들어져요. 수많은 플러스 이온과 마이너스 이온이 서로를 끌어당기면서 차곡차곡 쌓인 이 모습, 이게 바로 이온결합 물질의 특징, 결정 구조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원자들이 안정성을 찾는 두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주고 뺏는 그런 거친 방법이 아니에요. 훨씬 평화롭죠. 바로 공유결합, 말 그대로 공유의 미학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근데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전자를 뺏고 싶어하는 애들, 그러니까 비금속 원자들이 딱 마주친 거예요. 둘 다 자기 전자는 절대 주기 싫고 상대방 전자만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거죠. 와, 이 팽팽한 긴장감 어떻게 해결될까요? 정답은 바로 공유입니다. 야, 우리 싸우지 말고 그냥 같이 쓰자. 내 전자도 내 것처럼 쓰고 네 전자도 내 것처럼 쓰는 거야 하는 식으로 서로의 전자를 내놓고 공동구역을 만드는 거죠. 이 그림처럼요. 정말 똑똑한 타협 아닌가요? 이렇게 해서 둘 다 안정적인 상태가 되는 윈윈 전략인 셈이죠.
공유결합하면 딱 떠오르는 대표 선수가 있죠. 바로 우리 생명의 근원, 물, H2O입니다. 자, 상황을 보면요. 산소는 전자가 2개 더 필요해요. 그리고 수소는 각각 하나씩만 더 있으면 돼요. 딱 맞죠? 그래서 산소 하나가 수소 2개랑 양쪽에 손을 딱 잡고 서로의 전자를 같이 쓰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산소도 수소들도 모두 그토록 원하던 안정적인 전자 배치를 갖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온결합이랑 또 다른 점이 하나 나와요. 이온결합은 아까 봤듯이 거대한 결정 덩어리를 만들었잖아요. 근데 공유결합은 이렇게 산소 하나, 수소 두 개가 합쳐진 물 분자처럼 딱 자기들끼리만 뭉친 독립적인 단위를 만들어요. 이게 바로 공유결합의 또 다른 아주 중요한 특징입니다. 근데 잠깐만요. 어떤 원자가 결합을 몇 개 할 수 있는지 이걸 우리가 어떻게 다 알죠? 일일이 외워야 하나? 아, 다행히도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화학자들이 이걸 아주 쉽게 한눈에 볼 수 있는 기가 막힌 약도를 만들어 놨거든요. 그게 바로 루이스 전자 점식이라는 거예요.
이건 미국의 화학자 루이스라는 분이 만든 건데요. 방법은 진짜 간단해요. 원자가 가진 가장 바깥쪽 전자 있죠? 그 원자가 전자 개수만큼 원소 기호 주위에다가 점을 콕콕 찍어서 표시하는 거예요.
이것만 보면 아, 이 원자는 결합을 몇 개 하겠구나 하는 게 그냥 한눈에 딱 보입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원리가 바로 보이죠? 수소는 원자가 전자가 하나니까 점 하나, 탄소는 4개니까 점 4개. 쉽죠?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규칙이 있어요. 바로 짝이 없는 홀전자 개수만큼 공유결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표 맨 오른쪽 칸을 보면 탄소는 홀전자가 4개니까 결합도 4개, 산소는 홀전자가 2개니까 결합도 2개를 할 수 있는 거죠. 와, 진짜 간단하고 직관적이지 않나요?
자, 지금까지 우리는 이온 결합이랑 공유 결합 두 가지 방식을 봤어요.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그냥 원자들끼리 붙는 방법이 다른 거 아니야? 라고요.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물질의 성질에 얼마나 그야말로 충격적인 변화를 가져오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 장면을 한번 보세요. 왼쪽은 소금물에 전구를 넣었더니 불이 번쩍 들어왔죠? 근데 오른쪽은 그냥 소금 덩어리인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둘 다 똑같은 소금인데 도대체 왜 소금물에만 전기가 통하는 걸까요? 이게 바로 이번 이야기의 클라이맥스입니다.
그 비밀은 바로 움직이는 이온에 있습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딱딱한 고체 소금 안에서는요, 플러스 이온이랑 마이너스 이온이 서로를 너무 꽉 붙잡고 있어서 꼼짝도 못해요. 아주 그냥 얼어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게 물에 풍덩 들어가는 순간 이온들이 드디어 해방돼서 물속을 막 자유롭게 헤엄쳐 다닙니다. 바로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는 이온들이 전기를 운반하는 배달부가 되어서 전류를 흐르게 만드는 거예요.
바로 이 지점에서 공유 결합 물질과의 차이가 확 드러나는 거죠. 소금 같은 이온 결합 물질은 물에 녹으면 이온으로 쫙 쪼개져요. 하지만 설탕 같은 공유 결합 물질은 물에 녹아도 그냥 분자 덩어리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쪼개지지 않는 거죠. 설탕 분자는 전기를 띠지 않는 중성이기 때문에 물속에서 아무리 돌아다녀봤자 전기를 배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설탕물은 전기가 안 통하는 거고요.
어떠셨나요? 원자들이 더 안정적으로 변하기 위해 전자를 주거나 받거나 혹은 공유하는 이 단순한 규칙, 바로 이 규칙 하나가 소금물에 전기를 통하게 하고 생명의 근원인 물을 만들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자신을 포함한 이 세상 모든 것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어쩌면 당연하게만 보였던 모든 것들 속에 또 어떤 놀라운 화학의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